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으로 인사드리는 유건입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면서, 자, 이번 시간 웨이브에 대해서 분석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료 카톡방 초대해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카톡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현재 1448분이 입장하신 6원의 급등대기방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를 문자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무료 카톡방에서는 간밤에 나온 시황과 실시간 해외 뉴스, 그리고 실시간 속보와 이를 바탕으로 내가 갖고 있는 코인을 어떤 식으로 봐야 될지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들을 제가 바로바로 답변을 드리고, 추가적으로 이게 좋은 게 있다면 이것도 여러분들이 수익을 창출하는 데 도움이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단타 추천도 드리고 있는데, 현재 이제 10월 말부터 해서 먹을 수 있는 코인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 이 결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전 영상들을 통해서 꾸준하게 보여드렸잖아요. 11월 달에도 여러분들이 긍정적인 결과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제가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카톡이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이 1448분이 입장하신 6원의 급등 대기방 초대 링크를 여러분들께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웨이브 같은 경우에 상승과 하락이 이어지다가 변동성이 많이 줄어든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집중해서 봐야 되는 부분은 뭐냐면, 지금 지지를 해주고 있는 자리가 과거의 저점보다는 높아져 있는 상황이다라는 겁니다. 그런 만큼 현재 위치에서 탄탄한 매수세가 받쳐지기 때문에 이러한 모습을 보여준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도대체 어떠한 부분이 이 매수세를 웨이브에 받쳐주고 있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제가 이전 영상을 통해서 웨이브 거래소의 이 rebranding에 대해서 소개를 시켜드렸던 게 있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rebranding은 이 코인 시장의 가장 큰 3대 이벤트 중에 하나잖아요. Mainnet 오픈, hard fork, rebranding. 그러다 보니 일단 요 부분이 호재로서 계속해서 연결이 되고 있다라는 부분을 첫 번째로 볼 수 있는데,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정책에 대한 부분들도 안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것도 되게 좋게 좋게 나오고 있어요. 이번에 러시아 중앙은행에서 암호화폐에 대한 과세랑 규제 보고서를 발표를 하였는데, 일단은 자금 세탁에 대한 언급은 없었다라고 하지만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것에 대해서 우리는 어떤 걸 기대를 해볼 수가 있다? 디지털 루블은 물론이거니와 다양한 코인을 사용해서 국경 간의 결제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제도권 하에 굉장히 많은 거래량을 일으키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특히나 이 싱가포르 같은 이 서방 진영에서 러시아에 대한 규제를 꾸준하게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 대한 속도는 더욱더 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기대를 해볼 수가 있고요. 그러면 일단 rebranding이라는 호재도 있는데 러시아 쪽에서 계속해서 지원하는 움직임도 보여지고 있네. 거기다가 러시아만 생각할 게 아니라 지금 이란 같은 경우에도 한국에는 잘 안 알려져 있지만 최근에 석유를 팔았을 때 비트코인을 받았던 것에 이어서 국경 간의 결제, 비트코인 이외에도 스테이블 코인이나 몇몇 코인들이 사용되고 있다라는 이야기가 계속해서 들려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서방이랑 안 친한 벨라루스나 아니면 러시아나 이란의 이러한 원자재를 사가고 있는 인도나 중국이나 아니면 터키 같은 지역들 같은 경우에도 야, 이거 계속해서 사용성이 증가를 한다? 이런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은 웨이브 같은 경우에는 러시아가 중심적인 부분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수혜를 자연스럽게 받을 수밖에 없겠죠. 스테이블 코인도 있고 그리고 개별적인 토큰도 있고 거래소마저도 괜찮은 것들이 보여지고 있다? 이거는 웨이브에 있어서 우리가 기대감을 안 가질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물론 여기에 제일 순위로 일단 상승을 펌핑을 시켜줄 건 고래가 되기 때문에 고래의 움직임을 보긴 해야 되겠지만 일단 기대감이 없이 고래를 보는 것과 이씨 보는 것은 확실하게 다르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충분히 괜찮게 볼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제가 카톡방을 통해서 지금 고래가 눈치 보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이들이 매수세를 언제쯤 넣어줄지, 그리고 매수세를 넣어주게 된다면 실시간으로 카톡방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고 이거 어떻게 봐야 될지에 대해서 블로그를 통해서 한번 더 정리를 해서 안내를 드릴 테니까 자, 매매 진행하시는데 제가 말씀드리는 정보들 들으시면서 조금 더 편안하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러한 부분이 여러분들의 실질적인 매매에 도움이 되었다라고 하신다면 잊지 마시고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릴게요. 그리고 어제 11월 7일 월요일 날 제 영상을 보시고 숫자 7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 체인링크 11,490원에 목표 8% 12,300원까지 보자라고 안내를 드렸는데 처음에 변동성은 어느 정도 있었지만 단기적으로 강한 상승이 보여졌고 지금 이 순간에도 12,300원 이상에서 횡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제 문자를 보시고 매매하신 분들은 무리 없이 8% 이상의 수익을 창출하실 수 있으셨습니다. 이게 가능한 이유는 제가 이전에 영상들을 통해서도 꾸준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체인링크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게 되게 좋은 모습들이 꾸준하게 나와주고 있거든요. 호재에 호재가 더해지고 타점이 나왔는데 여러분들께 이런 식으로 소개를 드리지 않을 이유가 없는 것이죠. 자, 그리고 체인링크 이후에도 단기적으로 먹고 나올 수 있는 코인에 대해서 보고 있는 것만 현재 두 가지가 있습니다. 오늘의 체인링크처럼 단기적으로 급등 나올 수 있는 코인, 이 추천 문자를 무료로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7 남겨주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사실 여러분들이 코인 시장 지금 변동성이 워낙 강하기 때문에 내가 보고 있는 이 시선이 올바른 시선인지 이게 굉장히 많이 헷갈리실 겁니다. 이 힘들고 헷갈린 건 모두가 같은데 그냥 두고만 볼 수는 없고 내게 필요한 건 올바른 정보, 그리고 내가 중요한 건 지금 이 종목을 올바르게 바라보고 있는지 이런 확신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는데, 제가 언제 몇 월 며칠 몇 시에 오른다 이걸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건 아니지만 여러분들이 물린 코인들 같이 고민을 해보면서 현재 큰 흐름에 대해 우리가 이 종목을 보아야 될 근거에 대해 같이 분석을 해볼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으니까, 자, 그러한 부분들 이렇게 1448분이 입장한 6원 급등 대기방에서 대화를 한번 나눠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제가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더 도움이 될 수 있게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카톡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카톡방의 입장 이후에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같이 해소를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을 드리면서 이상 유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